한 주간도 주 안에서 승리하고 주님과 동행하는 축복의 한 주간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오늘 우리가 지금 26장을 읽었는데 26장도 계속해서 그 히스기야 때에 이런 신하들이 솔로몬의 잠언을 모아가지고 쭉 이렇게 한 경구인데, 좀 다른 장보다 나은 것은 오늘 이 26장을 읽어보면 크게 세 가지로 여기에 좀 나누어 볼 수 있습니다. 하나는 지혜롭지 못한 사람들을 어떻게 대할 것인가, 또 지혜롭지 못한 자가 어떤 사람인가, 그런 미련한 사람에 대한 이야기. 두 번째는 게으른 사람은 어떤 핑계를 대고 있는가, 그리고 세 번째는 말쟁이들을 삼가라 하는 이 세 가지, 미련한 자를 삼가라, 그리고 또 게으른 것을 삼가라, 또 들어가서 말쟁이를 삼가라 하는 이 세 가지로 오늘 여러 28절이 있습니다만 그렇게 우리가 모아볼 수 있습니다. 자, 우리가 성경에서 계속해서 잠언에서 말하고 있는 것은 지혜에 대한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 지혜가 뭐가 지혜라고 이야기했습니까? 하나님 말씀을 잘 듣는 것, 그리고 그 말씀을 순종하는 것, 결국 하나님을 경외하는 이것이 지혜의 근본이다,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 다른 사람에 대해서도 열린 마음을 가지고 다른 사람, 지혜로운 사람의 충고를 잘 받아들이는 이런 사람이 지혜로운 사람입니다. 그래서 하나님 말씀 잘 듣고 순종하고 하나님 경외하고 또 이웃의 이야기도 잘 이렇게 경청하고 듣고 참고해서 분별하는 능력, 무엇이 옳고 그른가를 분별하는 능력을 우리는 지혜라, 그렇게 우리가 결론을 지었습니다. 미련한 사람은 그 반대입니다. 미련한 사람은 하나님 말씀을 듣지 아니하고 남의 말도 듣지 아니하고 자기 고집대로 자기가 기준이 되어 가지고 살아가는 이런 사람이 미련한 사람입니다. 우리 이야기에 보면은 대화가 안 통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근데 전혀 자기가 딱 가지고 있는 고정관념 외에는 다른 사람들의 말이 전혀 들어가지 아니하는 이런 이 사람들이 미련한 사람들입니다. 이런 미련한 사람들. 그렇기 때문에 자기가 기준이기 때문에 자기가 기준이면 이게 뭐 옳지 않을 때가 얼마나 많습니까? 그래서 우리가 딴 길로 선악을 제대로 분별하지 못할 때가 있는데, 이런 미련한 사람을 만나는 것은 어떤 사람을 만나는, 어떤 것을 만나는 것보다도 더 안 좋다고 했습니까?
미련한 사람을 만나는 것은 무엇을 만나는 것보다도 더 심하다, 그렇게 했죠. 17장에 보면은 새끼 빼앗긴 곰을 만나는 것보다도 미련한 사람을 만나는 것이 더 좋지 않다 그랬습니다. 새끼 빼앗긴 곰 아주 사납습니다. 그 뭐 통제할 수 없는 그런 사나움이 있는데 그거보다도 차라리 새끼 빼앗긴 곰을 만날지언정 미련한 사람을 만나지 말아라, 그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미련한 사람을 만나지 않으려고 노력할 뿐만 아니라 내가 먼저 미련한 사람이 안 되려고, 내가 먼저 지혜로운 사람이 되려고 노력하고, 그런 분별력을 가지고 어떤 사람이 지혜로운 사람인가, 어떤 사람이 미련한 사람인가, 그를 판단하고 오늘 본문에 보면 그런 사람을 영예도 명예도 주지 말고 그런 사람 쓰지도 말고 그런 사람 만나지도 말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 우리가 내가 먼저 지혜로워서 지혜롭지 못한 그런 미련한 사람을 분별할 수 있는, 그래서 정말 내 신앙을 살려주고 나를 바르게 인도할 수 있는 그런 사람을 우리가 만나야지, 내게 이야기하는 사람, 내 만나는 사람 항상 나를 갖다가 잘못 판단하게 만드는 이런 사람을 만나면 나도 지금 망하게 된다고요. 자, 그래서 오늘 1절에 보면 여기에 미련한 자에게는 영예가 적당하지 아니하니, 영예가 명예입니다. 명예. 이 명예가 좋은 이런 이 명예, 직분 이런 것이 적당하지 아니하니 마치 여름에 눈 오는 것과 추수 때에 비 오는 것과 같으니라. 자, 지금 미련한 사람에게 이런 어떤 명예를 주는 것, 어떤 자리를 주는 것, 그것은 아주 어울리지 않는다. 뭐처럼 어울리지 않느냐? 여름에 눈 오는 것, 그게 뭐 어울립니까? 여름에는 더워야 되고 또 비가 와야 되고 그러는데 여름에 눈 오면 이는 어울리지 않아요. 그리고 추수 때에 비가 오게 되어지면 굉장히 힘듭니다. 마찬가지로 이런 미련한 자에게 명예를 주고 자리를 주고 직분을 주고 일을 시키는 이것은 이는 참 어울리지 않는 일이고 그는 참 희한한 일이다. 그러면서 또 저 밑에 가서 보면 또 8절에도 이야기하고 있지. 8절에도 보면 미련한 자에게 영예를 주는 것은 돌을 물매에 매는 것과 같으니라. 돌을 물매는 어떠세요? 물매는 돌을 갖다가 매면 안 돼요. 그거 이 줄에다가 이 가죽 끈 비슷하죠. 거기다가 넣어가지고 한쪽을 놔버리면, 돌리다가 한쪽을 놔버리면 나가서 지금 때려서 이 다윗이 골리앗을 죽이기도 하는 그런 물매인데, 그걸 갖다가 매어 놓으면 나가겠습니까? 안 나가요.
그러니까 미련한 자에게 명예를 주는 것은 돌을 물매에 매는 것 같아서 잘못하면 자기도 그게 막 딸려가지고 지금 어려움을 당하는 이런 경우가 있다 이 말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미련한 자를 쓰지 않는 것이 좋다. 그렇게 이야기하면서 쭉 지금 보면 3절에도 보면 말에게는 채찍이요 나귀에게는 재갈이요 미련한 자의 등에는 막대기니라. 4절에 보면 미련한 자의 어리석은 것은 따라 대답하지 말라. 두렵건대 너도 그와 같을까 하노라. 4절과 5절은 좀 이게 상반되는 것 같습니다. 지금 미련한 자에게 자꾸 대답하면 니도 어려움 당한다. 그런데 또 한편으로는 미련한 자에게 그 어리석음을 갖다가 가만히 두면 안 되기 때문에 오히려 그에게 잘 지혜롭게 대답을 하라. 그런 이야기입니다. 6절에 보면 미련한 자의 편에 기별하는 것은 자기의 발을 베어버림과 해를 받음과 같으니라. 요즘에는 뭐 이렇게 통신기술이 좋으니까 이렇게 우리가 뭐 바로 실시간으로 지금 보고받기도 하고 또 연락을 주기도 하는데, 옛날에는 그러지 않고 이 통신술이 발달하지 않을 때는 글을 가지고 편지를 가지고 전하든지 아니면 말을 가지고 지금 누구에게 전하지 않습니까? 어느 사람이 저 멀리 예를 들면 서울로 간다 그러면 서울 가는 사람에게 가면 우리 아들이 있는데 우리 아들에게 가가지고 이런 이런 좀 이야기 좀 해주세요. 그렇게 해가지고 할 수 있습니다. 요즘에는 뭐 그렇지 않지만 옛날에는 그랬다고요. 그런데 미련한 자 편에 기별하는 것, 미련한 자에게 소식을 주어가지고 좀 이거 좀 전해주세요 하는 이것은 자기의 발을 베어버림과 해를 받음과 같으니라. 그런 자기 발 등 찍는 것과 같다 이 말입니다. 그러니까 미련한 자기는 이런 것을 부탁하는 사람은 오히려 자기가 해를 받는다 그런 이야기 아니겠습니까? 또 저는 자의 다리는 힘이 없이 달렸나니 미련한 자의 입의 잠언도 그러하니라. 잠언 얼마나 좋습니까? 이 잠언 한마디가 결국 인생을 바꿉니다. 여러분 성경에 유명한 이런 역사상에 유명한 사람들 보면 성경을 읽다가 딱 한마디 말씀에 꽂혀가지고 그것이 자기 일생을 바꾸는 그런 경우가 참 많은데, 이렇게 중요한 것이 잠언입니다. 잠언. 그런데 저는 자의 다리는 힘없이 달려나니, 이 다리 저는 사람은 이게 다리가 힘이 없이 지금 달려가지고 있는 그런 형편입니다. 마찬가지로 미련한 자의 입의 잠언도 그러하니라. 미련한 자의 입의 잠언은 아무 필요 없는, 마치 다리 저는 자의 이 다리처럼 그렇게 맥을 못 추는 것처럼 그 사람에게 입에 있는 잠언도 아무 소용이 없다 이 말입니다.
미련한 자에게는 영예를 주는 것은 조금 전에 말씀드렸고, 또 구절에 보니까 미련한 자의 입의 잠언을 술 취한 자가 손에 든 가시나무 같으니라. 자, 오히려 미련한 자의 입의 잠언은 이 경구와 같은 이것은 술 취한 자가 손에 든 가시나무, 술 취한 자가 손에 가시나무를 들면 어떻게 하겠습니까? 마음대로 막 돌리고 휘둘러 가지고 오는 사람을 해하는 이런 일이 된다 이 말입니다. 이렇게 좋은 잠언임에도 불구하고 미련한 자는 그것을 가지고 오히려 다른 사람을 해하게 하는, 다른 사람을 해치는 이런 일들을 하게 된다 이 말입니다. 10절에 보면 장인이 온갖 것을 만들지라도 미련한 자를 고용하는 것은 지나가는 행인을 고용함과 같으니라. 이는 번역을 갖다가 공동번역에는 또 다른 번역에도 대강 그렇게 이야기하고 있는데, 장인이 온갖 것을 만드는데 미련한 자를 고용하는 것은 그 사람이 궁수가 활을 쏘는 사람이 지나가는 사람을 향해서 마음대로 쏘는 사람과 같다 그 말입니다. 그러니까 지금 이런 사람을, 미련한 사람을 데리면 굉장히 지금 어려움을 당한다. 또 미련한 사람은 어떤 사람이냐? 개가 그 토한 것을 도로 먹는 것 같이 미련한 자는 그 미련한 것을 거듭 행하느니라. 우리가 하나님 앞에 범죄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실수하지 않을 수 없는데, 우리가 참 하나님의 자녀는 그 죄를 반복하면 안 돼요. 우리는 내가 잘못한 일을 깨달으면 그 일을 하나님 앞에 회개하고 그 다음에는 그 일을 안 하려고 노력해야 되는데, 미련한 사람은 그 일을 하고 난 다음에 계속해서 반복하는 이런 죄를 짓는 것, 이 사람은 참 미련한 사람인데, 뭐가 같은가 하면 개가 그 토하였던 것들 갖다 다시 먹지 않습니까? 오늘 우리의 삶에 있어서 이런 이 잘못을 보면은 나는 혹시라도 이런 계속해서 회개하고 또 회개하고 또 그 일하고 또 회개하고 또 그 일하고 이런 삶을 살고 있지 않는가. 오늘 개가 토하였던 것을 다시 먹는 것처럼 내 삶의 이런 패턴이 그런 삶을 살고 있지 않는가. 철저하게 우리가 회개하고 돌이켜서 죄를 반복하지 아니하는 이런 사람이 참 지혜로운 삶이다. 그런 이야기입니다. 자, 12절에 보니까 내가 스스로 지혜롭게 여기는 자를 보느냐, 그보다 미련한 자에게 오히려 희망이 있느니라. 아, 이는 미련한 사람이 이렇게 이 참 힘든 사람입니다. 상대할 수 없는 사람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미련한 사람보다도 더 나쁜 사람이 있어. 그 사람은 교만한 사람입니다. 그래서 여기에 내가 스스로 지혜롭게 여기는 자를 보느냐, 그보다 미련한 자에게 오히려 희망이 있느니라. 스스로 나는 지혜롭다 이렇게 가지고 교만하는 사람은, 그 사람은 지혜롭지 못하는 이런 미련한 사람보다도 더 악한 사람이 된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최고로 악한 사람은 뭔가 하면 이는 교만한 사람이에요. 그 다음에 이 상대할 수 없는 사람이 미련한 사람입니다. 미련한 사람은 그래서 자기가 이렇게 잘못된 판단을 하고 살아가고 있지만은 교만한 사람은 오히려 하나님을 대적하는 이런 사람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오늘 우리가 내 자신이 미련한 사람이 되지 않으려고 노력해서 늘 하나님의 말씀을 내가 잘 듣고 다른 사람의 충고도 내가 받아들여서 내가 바른 판단을 가지고 나갈 수 있는, 하나님을 잘 경외할 수 있는 이런 지혜로운 편에 우리가 서야지, 그저 하나님 말씀도 잘 듣지 않고 남의 충고도 안 들고 이야기해 보면 통하지 않은 이런 사람들 가지고 자기 생각만 가지고 나가는, 자기가 스스로 지혜롭다고 생각하고 내가 지금 판단의 기준으로 생각하는 이런 사람은 가장 미련한 사람이다. 그런 사람 되지 말고 또 내가 토하했던 개가 토하했던 것을 다시 먹는 것처럼 우리가 계속해서 죄를 반복하는 이런 사람 되지 말고 또 우리 지혜를 가지고 이런 미련한 사람들을 내가 잘 분별해서 이런 사람들을 내가 쓰지 아니하고 이런 사람을 고용하지 아니하고 또 이런 사람과 상대하지 아니할 수 있는 그런 내가 되어져서 정말 우리가 아름다운 축복의 길을 걸어가는 우리 믿음의 온 권속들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자, 그 다음에 그렇기 때문에 여기에 자기 성장에 저해가 되는 세 가지가 뭔가 하면 12절에 있는 것처럼 스스로 지혜롭게 여기는 것입니다. 이런 사람은 성장이 없어요. 자기가 지금 내가 지혜롭다, 내가 최고다, 내가 다 안다 이러면은 뭐 배울 것이 뭐 있겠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절대로 우리는 스스로 교만하고 스스로 지혜롭다 하는 이런 것에서 탈피해야 됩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보면 게으른 자라, 게으른 자. 16절에도 보면 게으른 자는 이 사람은 성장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날마다 우리가 부지런해야 됩니다. 그리고 또 자기 일에 충성해야 되지 남의 일에 자꾸 간섭하는 사람, 이런 사람은 자기 성장에 있을 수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날마다 내 자신을 늘 성장시키기 위해서 나는 부족한 사람이다. 그래서 하나님의 도우심과 다른 사람의 충고를 듣고 스스로 지혜롭게 여기지 아니하고 또 게으르지 아니하고 열심을 품고 자기를 성장시켜 나가고 또 남의 일 자꾸 간섭하지 말고 자기 일에 관심을 가지는 이런 사람이 자기를 성장시킬 수 있는 줄 알고 특별히 우리가 내 자신이 스스로 지혜롭다 하는 이런 자세를 가지고 살지 않아야 될 것입니다. 자, 그 다음에 보면 그게 이제 게으름에 대한 이야기를 13절부터 쭉 지금 하고 있습니다. 13절에 보니까 게으른 자는 길에 사자가 있다, 거리에 사자가 있다 하느니라. 다시 말하면 이 게으른 자는 어떤 사람이냐? 핑계대, 핑계.
어떻게 하든지 일하지 않을 수 있는 그런 핑계를 대는 사람입니다. 그리고 14절에 보면 문짝이 돌적기를 따라 도는 것 같이 게으른 자는 침상에서 도느니라. 돌적기가 뭡니까? 이 지금 문을 하면 아래 위에다가 지금 구멍을 뚫고 거기다가 이런 좀 뾰족한 것을 갖다가 끼워가지고 이렇게 지금 그걸 갖다가 해서 이게 돌지 않습니까? 마찬가지로 그런 계속해서 그 돌적기는 그 안에서 지금 돌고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오늘 게으른 사람은 늘 침상에서 뒹구는 이런 삶을 살게 된다는 것입니다. 자, 15절에 보니까 게으른 자는 그 손을 그릇에 넣고도 입으로 올리기를 괴로워하느니라. 이는 우리의 일상생활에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의 영적인 생활도 마찬가지입니다. 은혜 받지 못하는 사람은 영적인 게으름을 가지게 되어지면 우리가 은혜 받을 수 없습니다. 부지런해야만, 사모해야만 우리가 은혜 받을 수 있지 않습니까? 자, 16절에 보니까 게으른 자는 사리에 맞게 대답하는 사람 일곱보다 자기를 지혜롭게 여기느니라. 게으른 자는 사리에 맞게 대답하는 사람 일곱은 자기가 제일 지혜롭다고 생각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계속해서 게으름을 피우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어떻게 게으름은 우리가 게으른 자는 핑계대입니다. 그리고 게으른 자는 나태합니다. 그리고 게으른 자는 교만합니다. 이런 게으름에서 벗어나서 우리가 육신적으로도 우리가 남에게 나눠주는 삶을 살고 영적으로도 우리의 신앙이 늘 성장되는 삶을 살아야 될 것입니다. 자, 그 다음에는 말에 대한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 2절에 보면 까닭 없는 저주는 참새가 떠도는 것과 제비가 날아가는 것 같이 이루어지지 아니하느니라. 지금 우리가 살다 보면 막 저주하는 그런 사람도 있지 않습니까? 그럼 그게 마음에 굉장히 부담이 될 때가 있습니다. 그런데 이런 저주하는 까닭 없는 저주는 참새가 떠도는 것과 제비가 날아가는 것 같이 이는 이루어지지 않 아무런 소용이 없다 이 말입니다. 그래서 성경에도 보면 내 기도가 나에게 돌아온다 그런 말이 있습니다. 내 기도가 내게 돌아온다. 어느 기도원에 가니까 그걸 크게 써붙여놨어요. 내 기도가 내게로 돌아온다. 그 무슨 뜻이겠습니까? 내 기도가 내게 돌아오면 그게 응답되는 것으로 착각하고 있는데 그게 응답되는 것이 아니고 내가 누구를 위해서 기도하면 그 기도가 거기에서 이루어져야 되는데 그 기도가 거기서 응답되지 않고 내게 다시 돌아온다 이 말이에요. 응답이 안 된다 이 말입니다.
그런데 이 저주도 축복도 마찬가지입니다. 예수님께서 말씀하시기를 네가 하는 축복이 그 사람이 받을 만하면 그 사람에게 응하게 되어지고, 그 사람이 받지 못할 정도가 되어지면 네가 한 축복이 네게 돌아온다 그랬습니다. 마찬가지로 저주도 마찬가지예요. 내가 어느 사람을 저주하면 그 사람이 받을 만하면 그 사람이 받을 수 있어요. 그런데 그 사람이 전혀 이런 저주하고 상관이 없는 그런 의로운 삶을 살아가는데 내가 저주하면 그 저주가 자기한테 돌아온다고. 오늘 이 본문의 말씀이 까닭 없는 저주는 아무 소용없다. 그게 너무 관심 갖지 말아라. 그리고 우리가 축복하는 삶을 살아가려고 노력하는 우리가 되어져야 될 것입니다. 오늘 말에 대해서 그렇게 지금 이야기하고 있는데, 이제 그래서 저 17절로 가게 되면 길로 지나가다가 자기와 상관없는 다툼을 간섭하는 자는 개의 귀를 잡는 자와 같으니라. 개의 귀 잡으면 어떻습니까? 당장 물린다고요. 마찬가지로 남의 일에 간섭하지 말라. 참 이것은 이 양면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며칠 요즘 아마 유튜브에 떠도는 그런 것이 하나 있는데, 어느 한 이 전철에서 한 젊은 사람이 그 한 노인 옆에 앉았는데 다리를 꼬았어요. 그러니까 다리를 꼬니까 그 다리 꼰 발이 그 노인에게 지금 닿았어요. 옷에 닿았어요. 그러니까 젊은이 이렇게 좀 발 좀 치웠으면 좋겠다. 꼬지 않았으면 좋겠다. 그러니까 일어서 가지고 얼마나 쌍욕을 하고 뭐 덤벼들고 하는지요. 그 주변의 사람들이 그저 한 사람이 어디 등산하다가 왔는지 뭐 배낭을 맨 한 사람이 그 좀 간섭을 해가지고 그러지 말라고 지금 하는데, 그 주변의 사람은 한 사람도 거기에 관심을 갖지 않아요. 오늘 이게 물론 여기에 우리가 남의 일에 참가하지 말라, 이것은 맞는 말이에요. 그런데 우리가 주변에 있는 이런 사람들이 어려움을 당할 때 우리가 못 본 채 하는 것, 그거는 참 우리가 오늘 사회가 이렇게 참 삭막해졌습니다. 왜냐하면 남의 이런 일에 간섭하다 보면 오히려 봉변을 당하는 수가 너무 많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오늘 우리가 이 남의 일에 간섭하지 말라는 이 말을 양면적으로 잘 우리가 좀 받아들여서 우리가 좀 우리 사회가 좀 더 따뜻한 그런 사회를 만들어 나가는데 우리가 힘써 나가야 될 것입니다. 자, 18절 19절 보면요. 횃불을 던지며 화살을 쏘아서 사람을 죽이는 미친 사람이 있나니 자기의 이웃을 속이고 말하기를 내가 희롱하였노라 하는 자도 그러하니라. 횟불을 막 던집니다. 화살을 쏘아서 사람을 죽이는 미친 사람이 있어. 이게 무슨 뭐 실제적으로 지금 횃불을 던지고 화살을 막 쏘는 이런 미친 사람이 아니고 말로써. 말을 가지고 사람을 죽이는 경우가 얼마나 많이 있습니까? 말.
사람은 지금 우리가 뭐 칼로 활로서 사람을 죽이지 않지만은 지금 말 가지고 사람을 죽이는 경우가 얼마나 많이 있는지 모릅니다. 이렇게 횃불을 던지고 화살을 쏘아서 사람을 죽이는 이런 사람은 미친 사람이에요. 미친 사람. 그런 사람, 미친 사람이 있는데 자기의 이웃을 속이고 말하기를 내가 희롱하더라. 아, 내가 그저 하다 보니까 말 그렇게 했다. 이렇게 오늘 이런 말을 해놓고 나는 그저 장난이다, 장난. 그저 뭐 아구 해본 말이다. 이렇게 하는 이 미친 사람이 있다 이 말입니다. 아무 근거 없이 그저 되는 대로 말하는 이런 그래서 사람을 죽이는 이런 이 미친 사람. 오늘 자기는 그저 나는 장난삼아 했다 이렇게 하지만은 그 결과는 사람을 죽이는 경우가 있습니다. 자, 우리 이런 일에 우리가 연루되지 않도록 우리가 노력해야 되겠고, 자, 20절에 보니까 나무가 다하면 불이 꺼지고 말쟁이가 없어지면 다툼이 쉬느니라. 그러니까 우리가 그 밑에 있는 것처럼 저 밑에 내려가면 22절에 보니까 남의 말하기를 좋아하는 자의 말은 별식과 같아서 뱃속 깊은 데로 내려가니라. 이런 걸 남의 말 한번 해보세요. 참 재미있다고. 그리고 또 한 사람이 옆에서 맞장구를 치면 아 그래 그래 아 그렇지 하고 이렇게 하면요, 얼마나 또 이 말하는 사람이 막 기분이 좋아가지고 막 침을 튀기면서 이야기하지 않습니까? 이런 이 남의 이야기를 하는 것 참 우리에게 그 별식과 같이 좋아요. 그렇지만은 그 사람 죽이는 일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야기하지 않습니까? 제일 낮은 사람은 사람에 대한 이야기, 그 다음에는 사상에 대한 이야기, 세상 돌아가는 이야기, 그 다음에는 신앙에 대한 이야기. 우리가 사람 이야기는 이제 그만하고 우리 신앙적인 이야기를 우리가 해서 사람을 살리는 우리가 되어야 될 건데, 이런 말쟁이들, 그리고 돌아다니면서 말하는 사람들, 또 숯불 위에 숯을 더하는 것과 타는 불에 나무를 더하는 것 같이 다툼을 좋아하는 자는 시비를 일으키느니라. 우리가 이렇게 가는 곳마다 말을 이렇게 절제하지 않아서 공동체를 이렇게 어렵게 하는 이런 우리 되지 아니하고 참 좋은 말을 해서 이제 아름다운 공동체를 이뤄나가는데 앞장서는 우리가 되어져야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23절부터 쭉 보게 되어지면 위선의 말에 넘어가지 말라 하는 이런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오늘 아침에 오늘 미련한 자가 어떤 자인가, 또 미련한 자를 어떻게 대할 것인가, 또 게으름은 무엇인가, 게으른 자는 뭘 하는가, 핑계하고 나태하고 교만한 자가 바로 이런 이 게으른 자다.
그리고 이 사람을 죽이고도 나는 그저 그 점 해본 이야기다, 이렇게 해서 이 미친 사람 같은 이런 사람들이 우리 주변에 있다. 오늘 이런 말장난 우리가 하지 말고, 또 말에 이 말로서 이 말쟁이가 지금 공동체를 어렵히는 이런 일을 하지 않도록 우리가 오늘 내게 주시는 여러 가지 28절 중에서 내게 주시는 말씀 한 말씀을 오늘 붙드는 성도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특별히 오늘 이 본문에도 개가 토하였던 것을 다시 먹는 것처럼 우리가 미련한 사람은 잘못한 것을 계속 반복하는 사람은 미련한 사람이다 등등의 이런 오늘 내게 주시는 말씀 한마디를 딱 붙들고 오늘도 깊은 기도하고 돌아가는 우리 성도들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사랑하는 아버지는 감사합니다. 오늘도 저희를 그동안 성전에 불러주시고 오늘도 첫 시간을 주님 앞에 예배드림으로 기도함으로 찬양함으로 말씀드림으로 하루를 시작하게 하시니 참으로 감사합니다. 오늘 하루 종일 주와 더불어 동행하고 말씀을 묵상하고 주님 생각하고 주님을 찬양하는 복된 하루가 되게 하여 주시사 오늘도 승리하는 하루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이 거룩하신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